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AT 이 급 이십오 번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좀 끌어다 써야 되는 문제점이 되게 많기 때문에 어떻게 끌어다 쓰는지 또는 예측샷을 어떻게 하는지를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치 같은 경우는 이 밑에다가 배치하는 방법은 해놓을 테니까요. 그 부분은 계속적인 똑같은 내용이니까 영상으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로 영상 돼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자, 이번에는 CAT 이 급 이십오 번 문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난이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설정은 레이어죠. 레이어 같은 경우는 똑같이 설정을 좀 해주시고 제 두께는 전혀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설정할 거는 D엔터를 눌러서 Modify를 눌러가지고 여기에 텍스트에 노란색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폰트 크기는 삼 점 오 정도 설정을 해주시면, 어, 숫자가 좀 잘 보이니까 적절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는 먼저 레이어를, 어, 외형선으로 대표 레이어 설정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전체 높이가 없기 때문에 먼저 기본적인 틀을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바닥하고 여기까지 한번 작업을 할게요. 먼저 라인으로 오십이짜리 선을 그려주고 위로 육십삼짜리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각도 백오십 도로 해서 이렇게 선을 조금 뽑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관련된 거는, 어, 이쪽 부분이요. 이쪽 부분에 대한 거는 저희가 따로 옆에다 그려서 무브라는 걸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잘 보도록 합니다. 먼저 여기서 각도 백삼십오 도로 오십구 밀리미터로 가줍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한 관련된 거는 일단 이런 동떨어진 곳에다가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삼십 밀리미터 해주고, 그리고 이제 각도 이십 도로 육십칠 밀리미터를 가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 무브, 이동을 이용해서 얘가 일로 달라붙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인으로 여기서 위로 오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십칠 밀리미터를 가시고 각도 삼십 도로 쭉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은 다듬어 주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기본적인 틀을 만들었기 때문에 기역자 형태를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꺾여 있는 부분에서 사십오 도 선 작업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얘에 대한 전체 두께는 이쪽 평면도에 백삼 밀리미터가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백삼 밀리미터로 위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맨 왼쪽 벽과 맨 오른쪽 벽을 이렇게 올려주고 트림으로 선정리를 해서 기본적인 테두리만 남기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요거를 끌어다가 교차점 정확히 잡아주시고요. 맨 밑바닥과 맨 꼭대기를 올려서 트림으로 역시나 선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적인 테두리 작업이 완료가 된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주어진 치수를 작업을 해줄 건데요. 먼저 이쪽 평면도는 여기 길이가 있기 때문에 모따기를 사용해서 사십에 사십오로 작업을 해줍니다. 행여나 불안하면은 치수 기입을 통해서 확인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 치수 기입은 남기지 않습니다. 남기면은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남기지 말고 확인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평면도의 구십칠 밀리미터는 현재 상황으로는 진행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보류하도록 하고요. 정면도에 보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곳은, 어, 간격 띄우기 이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간격 띄우기 이십육 밀리미터, 자, 그렇게 해서 모따기로 따줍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이렇게 길게 하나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선정리하고 얘네들은 숨은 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삼십팔 밀리미터 올라가고요. 역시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이거에 대한 높이는 아직 정보를 얻지 못하니까 일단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측면도, 우측면도에 보시면 여기서 삼십팔 밀리미터 반지름 삼십팔을 그려주고 얘네들은 속성 복사를 이용해서 숨은 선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모따기 오십삼에 오십이로 여기도 모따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에 대한 길이값은 있지만 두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보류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하나하나씩 작업을 해나가면서 연관 치수들, 아직 못했던 치수 기입들을 작업을 해줄 겁니다. 첫 번째로 이 외형선부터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에 대한 이 모서리로 내려가지만 이 부분은, 어, 우측면도의 삼십팔이라는 숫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요만큼 내려가고 이 부분, 이 부분이 끌어다가 이렇게 오게 될 겁니다. 근데 얘가 얼마만큼 가느냐? 이거는 평면도에 구십칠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 구십칠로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진행할 부분은, 어, 이쪽 부분, 이쪽 부분에 삼십오 도도 있을 건데요. 이거에 대한 수문선은 정면도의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모서리, 이 모서리 때문에 수문선으로 나온 건데요. 라인으로 이렇게 끌어다가 트림으로 정리하고 여기는 수문선, 그리고 라인으로 여기서 이제 구십 도에서 삼십오 도를 빼가지고 각도 마이너스 오십오 도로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팔 밀리미터는 있는데 이 녹색, 이 외형선은 뭐냐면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사십팔 밀리미터로 얘를 왼쪽으로 빼주고 선정리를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진행을 할 겁니다. 이 부분은 일단 보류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부분을 마저 좀 그래도 찝찝하니까 이 부분이 어디 있냐면 정면도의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레이어를 좀 다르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 부분이 오른쪽으로 끌어다가 만들어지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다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중간을 수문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끌어다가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평면도의 이 부분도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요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타원이 들어있기 때문에 타원 작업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타원은 여기에 똑같이 삼십팔짜리 그리고 무한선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를 늘려서 수평으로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각도는 요 선이 되겠습니다. 그럼 트림으로 연장해서 이렇게 늘려주시고 수직으로 하나, 둘, 셋 해주시고 여기에 타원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들은 그냥 지워서 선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는데 일단 외형선이 여기서 요만큼까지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조금 뺑뺑이를 돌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올리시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쪽 부분이 올라와서 교차점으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선 정리가 될 거고, 저는 일부러 이 선들을 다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 생기는 요 선 같은 경우는요. 일단 이 부분은 구십칠 밀리미터로 가면 되지만 이 부분을 하려면 사실 이 교차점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숨은 선은 어떤 선이냐? 바로 정면도의 이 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라인으로 이 부분이 오른쪽으로 쭉 가져서 이렇게 숨은 선이 나올 것이고, 숨은 선이 나오면서 여기 교차점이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래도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 선 내의 위치를 찾을 겁니다. 근데 방금 전에 만든 이 숨은 선 덕분에 여기 모서리가 나오면서 이 부분이 자, 이렇게 뺑뺑이를 돌게 되면, 한 바퀴 돌게 되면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왼쪽으로 쭉 빼서 이렇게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숨은 선이 나왔을 텐데요. 이 숨은 선은 뭐냐면 정면도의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올라가서 트림으로 선 정리하면 여기가 숨은 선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이번엔 얘가 이쪽으로 가는 형태니까 얘에 대한 힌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 모서리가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끝에가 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 교차점이 이렇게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에는 외형선이 남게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홈 작업을 할 건데요. 이 홈 작업은 역시나 이 부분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선과 이 선을 끌어다가 자, 만들 겁니다. 이 선이 올라가고 이 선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빼지면은 여기에, 어, 숨은 선이 만들어지는 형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즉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얘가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외형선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라인이 쭉 내려와서 여기는 숨은 선. 자, 이거 선 정리할게요. 선 정리하면서 만들어진 아까 그 노란 색깔 숨은 선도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선이 올라가서 이렇게 꺾이겠죠? 이번에는 여기 부분을 찾아볼 건데요. 행여 물론 위치는 알지만 모른다면 여기 위에서 얘보다 위에 있으니 라인으로 끌어다가 내려오면 이 부분의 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끌어다가 이렇게 와서 선 정리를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숨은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 여기에 숨은 선이 나오는데요. 이 선은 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선이 나오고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뺑뺑이를 돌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결국 여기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럼 얘는 이렇게 가게 되고 여기는 숨은 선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숨은 선은 정면도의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올라가서 트림으로 선정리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러면은 평면도에 관련된 내용들은 모두 진행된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정면도에 마저 진행을 하자면 여기 뒤쪽에 있는 숨은 선은 바로 우측면도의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끌어다가 쭉 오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이고, 여기는 숨은 선, 여기도 숨은 선이지만 얼마만큼 가게 되냐면 바로 평면도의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얘가 라인으로 끌어와서 내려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가게 될 텐데요. 바로 평면도에 이쪽 부분, 얘가 내려와서 얘가 이렇게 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벌써 정면도도 완료가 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측면도도 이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 방금 생긴 이 부분이 와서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이 부분이 올라가서 나온 게 여기, 그리고 이 부분이 올라가서 이렇게 될 거죠. 그리고 이 부분 가서 내려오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가게 될 겁니다. 결국 이 부분은 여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는 다듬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요 부분, 요 부분도 이제 알 수는 있지만 행여 모른다면 역시나 얘보다 오른쪽에 있으니 예측샷을 날려서 라인을 올라가 쭉 빼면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위치를 알았으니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 정리를 하면 이렇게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두 다 완성이 됐으니 중심선이라는 이 부분을 진행할 건데요. 여기는 그냥 라인으로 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해주고 이 두 개의 선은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조금씩 떨어뜨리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치수 기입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자, 일단 여기와 여기는 사십오, 여기와 여기는 사십, 여기서부터 여기 구십칠, 여기서부터 여기 백삼, 여기 오십칠, 오십삼, 삼십, 육십칠, 오십구, 이십육이지만 양쪽 보조선을 숨기기 위해서 속성을 들어가지고 이엑스티 라인 일, 이 번을 꺼주는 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삼십팔이지만 속성 복사로 같이 없애주고요. 오십이, 이십팔, 육십삼, 육십 도, 백삼십오 도, 여기는 삼십 도. 자, 이렇게 뽑아주고요. 여기도 백육십 해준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뽑아주지만 보시면은 얘는 보조선이 끝까지 되어 있으니 D Enter, Modify, Fit를 텍스트로 오케이 빠져나갑니다.
여기 부분 오십이, 여기 부분 오십삼, 여기 부분 사십팔, 마지막 각도 삼십오 도. 자, 이렇게 해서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풀이가 완료가 됐는데 이 문제는 조금 중급보다 좀 더 어려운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끌어다 쓰는 게 좀 많은 요소가 있기 때문에요. 조금 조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음 번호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배치 그리고 스스로 검토하는 방법 둘 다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